동점이 뭡니까?
싫어. 여기 말하고 있어. 일시정지.
동점이 뭡니까?
부호가 서로 다르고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의 근보다 크대. 봐봐. 알파랑 베타가 있는데 서로 부호가 다르대 일단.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중에 누굴 알 수 있지? 부호가 다르면?
둘 다.
아니, 원래는 알파 베타만 알잖아.
알파.
영보다 어쩌다고?
보고 다른 작다고.
어, 이걸 알고 알파 플러스 베타를 원래 모르는데 거기서는 두 근의 뭐야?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보다 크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게 된 거야. 영보다?
아니, 작다.
어, 작다고. 그럼 이제 해봐. 얘 알파 베타 먼저.
마삼 케이 더하기 오는 영보다 작다.
이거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 그런 거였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빨빨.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사? 아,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얘 잘생기게 얘 오음수의 합체. 고.
이걸 왜 질문했지?
두 근 중 한 근만이 여기에 두 근 사이에 있다는 얘 두 근 해봐. X?
마삼 마이?
어. 랑 X만 삼은 영이니까 여기서의 두 근이 X가 이랑 삼이거든? 이, 삼 사이에 여기 중에 한 근이 있대. 그 말은 얘 어디로 볼록이야?
아래로.
아래로 볼.
아래로 볼록이야. 얘 거 지금 그린 거야? 얘가 알파랑 베타인데 두 근 중에 한 근, 예를 들어서 얘가 이랑 삼 사이에 있다 이 소리야. 아니면 어디 있을 수도 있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이, 삼이 있을 수도 있지.
중간에 이.
그러니까 이 알파가 이, 삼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베타가 이, 삼 사이에 있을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럼 봐. 이일 때의 함수값 에프 이가 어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이일 때 함수값 플러스고 에프 삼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얘는 에프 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에프 삼이 플러스잖아.
플러스.
그럼 얘네들을 둘 다 얘기하려면 얘네들이 곱하면 영보다 그걸 하면 되는 거야.
작다. 아.
알겠지? 하나는 뿔마, 여기 맞불이니까 결국 두 개를 곱하면 영보다 작다. F 어디다? 여기다 써놓는 거야. 그럼 에프 이 먼저 해줘봐. 사 플러스
이,
이 에이 마이너스 팔랑 에프 삼 구 플러스
삼,
삼 에이 마이너스 팔. 이게 영보다 작다니까 잘생기게 하고 굳이 전개하지 말고 잘생기게 이렇게 하면 벌려 오므려?
온물이야.
오므려. 흰똥 오므려 하면 돼. 그게 범, 범위야. 됐어? 봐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요, 요게 만약에 이렇게 점이 이렇게 있다면 요 길이를 구하는 거지. 그지? 이 길이를 구하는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뭘 만들어?
삼각.
어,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그런 다음에 피타를 할 건데 요 길이는 어떻게 돼? 누구에서 누굴 빼면 돼? 얘에서 얘를 빼면 되잖아.
네.
그지? 그래서 엑스 이 마이너스 엑스 일 이게 요 길이고 여기는
I, Y, 일.
와이 이 마이너스 와이 일이 요 길이고. 김지호 등장! 뭐야?
그래가지고 봐봐. 여기 길이를 L이라고 하면 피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이야. 그래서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L제곱이지. 그럼 L은 여기다가 루트 쓰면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이게 공식이야. 얘 빼기 얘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이게 이제 빗변의 길이 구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얘 빼기 얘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알겠지? 그래서 해보자. 봐봐. 육십 번 보면 뭐냐면 X 뭐 이렇게 점 A가 있고 점 B가 있는데 요 위에 어떤 점이 있대. P가. 근데 같은 거리에 있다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는 거 느껴?
네.
그지? 근데 뭐라고 놓냐면 P가 얘 위에 있으니까 A, 뭐라고 써? A,
일?
살려줘. A, A 더하기 일이지.
A 더하기 일?
그러면 이 길이 구해서 하고 이 길이 구해서 같다 하면 되지. 그럼 이 길이 구해봐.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일 마이너스 A 제곱.
어, 근데 A 마이너스 하는 게 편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A, A 뿔 삼.
잘해. 응. 내 몽창 제곱이랑 얘 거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A 마오. A, A 마일.
어. 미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럼 루트랑 터는 거 아니야. 전개하는 거야.
루트 루트 털면 안 돼요?
루트 루트는 털어내지. 둘이 어차피 둘이 같아지니까. 양면을 제곱하는 느낌으로. 그럼 얘 전개 짜 불러.
이 에이 제곱
그렇게 한 번에 안 될걸?
마이너,
아니 그렇게 하지 마. 못하는 사람 있어. A제곱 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A제곱은
마이너스 이 에이. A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육 에이 더하기 오.
요거 제곱
A 제곱 더, 마이너스 이십오, 아니 십 에이 더하기 이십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A제곱
마이.
플러스 일. 그럼 어떻게?
털고 털고 털고.
털어 털어. 얘 다 털어. 이렇게 털고 이거 털고 남는 거
네. A 제곱 털고. 어, 그거 터는 게 아니라 앞에 거 털어야 돼.
어 이거 털어야 되네. 그래서 이거 넘어오면 십육 에이는
십육 에이는 십육.
십육. 기가 막히게 A가 일.
일.
그럼 얘는 몇 콤마 몇에서?
일 콤마 이.
일 콤마 이에서 요 길이가 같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써봐. 식. 육십오 번은 뭐냐면 얘가 이렇게 보잖아? 그냥 식이라고 보지 말고 어떤 느낌이면 얘는 있잖아. 몇 콤마 몇이랑 몇 콤마 몇 사이의 거리를 나타낸 것 같아.
일 콤마 영이랑 삼 콤마 영.
일 콤마 삼이랑 A 콤마 B 사이의 거리를 나타낸 것 같잖아.
삼.
식을 봐봐.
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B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일 콤마 삼이랑 A 콤마 B 사이의 거리를 나타낸 거고, 얘는 그렇게 따지면 A 콤마 B랑 몇 콤마 몇이랑?
일 콤마 삼 쳐요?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이랑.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를 나타낸 식인 거야. 느껴? 근데 문제 뭐래?
최소값.
그 길이의 최소값이래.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건 영 콤마 영이 여기 있고 여기에 뭐 이렇게 일 콤마 삼이 있다 쳐봐.
그럼 A, B가 만약 여기 있어. 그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에 대한 식이지, 얘가. 좀 더 짧아져 봐.
어, 그럼 일, 삼이랑 영, 영.
그렇지. 얘 사이에 어딘가에 P가 이렇게 있으면 요 길이에 대한 식이 얘고 이 길이에 대한 식이 얘잖아.
응.
그걸 둘이 더하면 이게 짧아졌다고. 얘, 아까 얘보다. 그럼 뭔 소리야 얘는? 어디에 대한 식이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니까.
그 일, 일, 삼, 영, 영, 영.
여기 여기 몽창이야 몽창. 그치? 그럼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해? 루트?
일 더하기 사, 구.
얘제곱 더하기 어 그래서 루트 십이 답이라고.
삼 제곱. 루트 십.
이거 그냥 이렇게 빨리 푸는 건데 막 혼자 웃기려고 그러지 말고. 멈춰. 못 알아들어. 뭐냐면 이제 점을 이렇게 그렸어. 시작했어?
네.
어. 얘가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는데 X축 위에 어떤 점이 이렇게 P가 있대. 그지? 그럼 X축 위에 있으니까 뭐라고 놓을 수 있어? 무슨 좌표를 알아?
영 좌표. 아, Y 영.
Y를 알지, 영으로. 그럼 뭐 A, 영 이렇게 놓는 거야. 근데 문제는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이 최소값? 그럼 그대로 식을 쓰면 되거든. 봐봐. 에이피 길이는 요거야. 요걸 써봐. 어떻게 돼?
사 마이너스 A.
<coughs> 루트 에이마 사의 제곱 어, 더하기 일 제곱.
A 마 사 제곱. 더하기 일.
이거를 제곱한대. 이게 에이피인데 루트까지가.
루트 털려요.
이걸 제곱하니까 루트가 이렇게 털리는 게 느껴지고, 더하기 얘도 모식이 제곱인데 루트가 있고, 비피의 제곱, 여기 비피 구해.
A 뿔 이.
A 뿔 이의 제곱 더하기 이십오.
이십오.
근데 얘도 이렇게 털고 둘이 더하면 그럼 얘 몇 차식이야?
이천
이 차식이고 얘도 이 차식이야. 루트 털었으니까. 그럼 불러봐. 전개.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얘까지 십칠 더하기 얘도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 십칠. A 제곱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십오.
그러면 잘생기게 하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뭐야?
A 제곱 사 에이 사십육.
어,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또 뭐가 생각나?
인수분해? 아, 그거 부등식?
살려줘. 어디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아, 이 차 방정식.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 여기 구하라는 거야. 표준형. 불러. 이로 함부로 나누면 안 돼. 이로 꺼내는 거야.
그냥 눈 감은 건데요.
이에 불러.
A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십육.
절반의 제곱. 그래서
이 A 마 일 제곱 더하기 사십사.
그러니까 결국에 A가 일일 때 최소값 사십사를 갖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칠십일 번 봐봐. 칠십일 번은 에이비씨 삼각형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대충 써. 아무렇게나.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마 삼 일이고 얘가 삼 삼인데 이 길이를 다 구해야 무슨 삼각형이냐? 그럼 이 길이를 다 구했는데 다 똑같아. 그럼 무슨 삼각형?
정.
정삼각형이고 만약에 둘만 같아.
이러면
이등분.
이등변이고 아니면 뭐 삼 대 사 대 오야. 피타고 뭐 그렇게 하는 거거든?
적숙사 직각
얘 먼저 해보자. 얘 해줘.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얘 빼기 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제곱.
십육, 사,
그래서 뭐야? 루트 이십인데 굳이 뭐 이 루트 오 안 꺼내는 게 훨씬 편해. 냅두고 얘 해줘. 루트 더하기 얘 빼기 얘 제곱.
사, 십육,
느낌 오고 있어?
네,
루트 이십. 얘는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제곱.
삼십육, 십육, 아, 사.
라서 루트 사십. 그럼 얘 무슨 삼각형인 것 같아?
이등변?
이등변이야. 이렇게 이등변. 근데 봐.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얘 제곱 돼?
네.
네.
그러니까 뭐도 되는 직각 이등변이지.
직각 이등변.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이등변 되는. 그럼 그거 말로 봐라. 각 누가 구십 도인?
각 A가 구십 도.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쓰는 거야. 뭐냐면 여기 이렇게 중선을 지나잖아. 중선? 중선을 지나면 공식을 외워야 돼. 중선을 지나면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두 배. 다시 여기서 쓸게. 여기 M이라고 쓰면 결론부터 저, 그 증명은 이따 해줄 테니까 에이비 제곱 더하기 뭐라? 노란 제곱 에이씨 제곱은 보라 제곱 더하기 보라 야!
에이씨 제곱. 에이엠
어, 오씨.
에이엠 제곱 더하기 엠씨 제곱의 두 배. 이게 공식이야. 알겠지? 이게 파푸스 정리 이래가지고 그 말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가짜 소 느낌, 빠르게 쓰는 소 이렇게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두 배. 외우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거 뭐가 나왔냐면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이게 소자 공식 할 때 했지? 얘는 무슨 공식이었냐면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이게 공식이었어. 소 공식. 진짜 소로 쓰잖아? 그리고 또 뭐 나왔냐면 각의 이등분선 공식. 뭐였어? 생각나는 대로 해봐.
얘제곱 더 얘제곱은 얘제곱 더
아니? 아니 아니? 처음 봤어?
아, 이거랑 이렇게.
아, 예.
얘 대 어, 또.
예.
어, 그렇지. 얘 대 얘는 얘 대 얘. 그래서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내심할 때 중이 때 배운 거거든?
아.
근데 이런 게 막 섞여서 나와. 앞으로 봐봐. 얘는 각의 이등분선이고 얘는 중점을 연결하는 그냥 선이야. 요 각을 얘기하지 않았고. 그래서 이것도 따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다 분류해서 외워야 돼. 알겠지? 그래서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두 배. 우리, 우리 스타일대로 그냥 가짜소. 빠르게 쓰는 가, 가짜소. 알겠지? 그럼 이제 봐봐. 천칠십오 번을 보면 이 삼각형을 무슨 축으로 왔냐면 이 점을 원점으로 이렇게 왔어. 그러면서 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어. 그럼 여기 길이가 이렇게 같겠지? 그래서 문자를 뭐로 놨냐면 위에 있는 걸 A, B로 놓고 여기 밑에 있는 걸 뭐로 놨어? 여기가
C.
C, 영. 얘는
마시.
마 C, 영. 그래 놓고 문제 이제 거기 따라가는 거야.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은 뭐 이게 B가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야?
네.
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길이 먼저 갈게. 얘 빼기 얘 제곱
A 더하기 C.
더하기 B 제곱이 지금 에이비 길인데 문제는 거기서 어떻게 하래?
B제곱.
에이비 제곱으로 쓰래. 그러면 얘를 제곱하니까 루트만 벗어. 그래서 따라오고 있는 거야? 버린 거야? 이거고 더하기 에이씨 제곱 얘도 길이 해줘.
A 마 C 제곱.
어, A 마 C의 제곱 더하기 B 제곱. 그럼 얘도 여기다 몽창 제곱하니까 루트만 털린다고. 그러면 A 마 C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되는데 거기서 얘네 둘이 더하래지.
네.
더해봐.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씨 제곱.
어, 이에이씨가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씨가 나오는데 털리잖아. 그럼 남는 게 뭐야? 둘이 더하면?
이에이 제곱.
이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는 거야. 아, 거기 써봐.
왜 B제곱? 아, 그렇구나.
아, 거기 써봐. 뭐 가나단가 또 네모 있지?
근데 이렇게 생긴 건 너무 재미없어요.
네 재미랑 관계가 없어. 그 다음에 에이엠이 뭐래? 문제에서? 여기 여기 에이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야? 에이엠 제곱? 해줘. 여기는 어떻게 해? 루트 얘 영 콤마 영이랑 요거랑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인데 얘를 제곱했으니까 또 루트를 털리고 하라는 대로 하는 거야.
A제곱 B제곱.
그리고 비엠 제곱?
M이 어딨어요?
비엠 제곱은 뭐냐면 여기거든? 여기가 M이야. 그럼 여기가 그냥 C잖아. 그럼 얘가 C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쓴다고. 그럼 얘네 둘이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지.
네.
그럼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돼?
두 배.
여기다 두 배 하면 되지. 그럼 이렇게 같아지잖아. 그걸 거기 쓴 거야.
어.
그러면은 라 썼고 다 했다. 맞춰 써봐.